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화면에 있는 말씀 함께 합독하시죠. 시작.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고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아, 예, 요셉이 이제 옥에 갇힙니다. 우리는 사실 알죠. 이 옥에 갇힌 이야기 이후로 물론 꽤 긴 시간이 지납니다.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몽해주고 만 이 년이 지나요. 그리고 이제 애굽의 총리가 됨을 우린 사실 알지만 뭐 짧다면 짧을 수 있지만 꽤 긴 시간을 옥에서 보내게 됩니다. 어, 근데 오늘 말씀은 이십 절을 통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기서 그러나를 말합니다. 어, 상황에 대한 좋지 않음을 분명히 성경도 인정합니다. 상황과 환경은 좋지 않지. 옥에 갇혔지. 그것도 강간 미수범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억울하게 옥에 갇혔지. 환경은 좋지 않았지. 상황도 좋지 않지. 그러나, 그러나를 말씀하세요. 사실 이것을 믿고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죠. 오늘 우리의 상황 속에 상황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강력합니다. 그래서 늘 상황이 바뀌면 힘겨워해요. 환경이 변하면 두려워합니다. 대단히 나빠진 것도 아닌데 변한다는 것만으로도 어려워요. 그렇죠. 내가 오늘 살던 그곳, 내가 늘 해왔던 그것을 할 수 없다는 것만으로 사실 사람은 꽤 많이 두려워합니다. 변한대. 근데 상황이 내가 오늘부로 노예의 신분에서 죄수의 신분이 됐다. 더 절망이죠. 여기서 주는, 여기에서 드는 인간의 마음은 다 같을 겁니다. 소망 없나? 이제 희망은 없나? 여기까지 이렇게 왔는데 이후는 더 어려운가? 뭐 이런 좌절이죠. 그것이 상황이 주는 메시지입니다. 요셉인들 왜 사람이 아니었겠습니까? 그 또한 이 일 앞에 어찌 즐거웠겠습니까? 강간 미수범이 내가 됐고 이제 오늘부터 내 기거하는 곳은 이제 종의 자리도 아닌 죄수의 자리예요. 가장 낮은 신분, 사람 취급 못 받는 그 자리, 죄인, 그 자리로 떨어졌던 요셉, 나락이고 많은 사람들이 끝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요셉이 왔지만 성경은 그러나를 말하죠. 갇혔으나, 상황은 이렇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선포죠. 그래서 믿음은 이 그러나를 믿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여러분, 이 믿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주기 원하세요. 그리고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주시고자 원하시는 반복되는 개념이 형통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러나를 말씀하시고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그리고 또 형통을 말씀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그를 형통케 하셨지. 대반전이죠. 사실 우리 가시적으로 보는 우리 두 눈에 비친 요셉의 상황은 형통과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이 요셉의 상황들을 보시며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복하여 이 형통이 무엇인지에 대해 정의해주고 계세요. 적어도 최소한 이 언어적인 요 찰라흐, 우리말 형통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를 몰라도 요셉의 이야기만 제대로 묵상하고 반복한다면 아, 적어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형통이 무엇인지 그 실체가 이미지화 될 수 있죠. 이 형통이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간 그 순간부터 반복되기 시작합니다. 요셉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는데 형통하대요. 그는 계속 형통했대요. 그리고 심지어 강간 미수범이 돼서 죄수의 자리에까지 죄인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셉은 형통하대요. 그럼 형통은 적어도 눈으로 볼 때 좋아지는 현상을 말하는 것보다 더 깊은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형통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어, 이 형통에 대한 개념을 명확히 하고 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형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말 형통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찰라흐라고 했습니다. 그 단어의 뜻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첫 번째 뜻입니다. 달성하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전적으로 혹은 철저히 무엇을 이루는 것을 의미하는 것. 그것이 첫 번째 의미예요. 달성하다. 전적으로 무엇을 이루는 것을 의미해요. 두 번째 뜻은 승리하다입니다.
승리하다. 우월함을 증명하는 거예요. 싸움에서 이기는 겁니다. 그것이 찰라흐입니다. 세 번째 뜻은 번성하다입니다. 이 또한 그냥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성공한 느낌이 아니라 꾸준하여 우호적으로 전진하여 이룬 성과예요. 이게 세 번째 찰라흐의 뜻입니다. 네 번째 찰라흐의 뜻은 유용하더, 유용하여지다. 이제는 사용할 만하지다. 하다. 이제는 쓸만하다 라는 뜻을 갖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성공하다입니다. 성공을 획득한 거예요. 목표를 이룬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찰라흐라는 단어의 모든 반복적인 이 다섯 가지 뜻이 다 안고 있는 것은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삶을 안주하며 여기에 무너지는 것, 이 상황에 젖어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어딘가로 나아가는 것, 목적을 이루는 곳으로, 달성하는 곳으로, 승리하는 곳으로 꾸준히 나아가는 것을 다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찰라흐라는 단어의 어원은 전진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셉이 형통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그 목표, 목적지, 그 꿈으로 주셨던 열한 별과 해와 달이 절하는 그 자리, 하나님 요셉을 통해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로 요셉은 꾸준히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것이 궁극적인 형통이겠죠. 상황은 언제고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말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곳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떻할지라도 이 상황을 한순간에 역전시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신뢰해야 하고, 우리의 몫이 있다면 그것은 찰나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과 소명의 삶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전진하는 것입니다. 어머니로서, 아내로서, 딸로서, 이 땅의 국민으로서, 이 지역의 시민으로서, 이 교회 성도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중요한 사명과 소명 앞에 아멘하며 꾸준히 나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형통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승리케 하십니다. 승리는, 눈에 보이는 높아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소금이 되어 녹으면 돼요. 그럼 하나님이 등경에 우리를 높여질 날이, 높여주실 날이 속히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찰나의 형통하다와 가장 유사한 직접적인 말씀이 무엇인가 고민하고 고민하여 찾은 말씀은 처음에도 이 말씀, 고민 끝에도 이 말씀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함께 합독합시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오늘 이 말씀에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너에게 많은 것을 맡기리니. 맡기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에게나 큰 일을 맡기시는 게 아니라 지극히 작은 그 일에 충성한 자에게 큰 일을 맡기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몫은 큰 일이 아니에요. 그 큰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몫은 지극히 작은 그것입니다. 지극히 볼품없는 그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것이 우리의 몫인 거죠. 여러분, 이것이 찰나의입니다. 그렇게 살면 오늘 우리 하나님이 아시고 기름 부어 세우실 날이 올 거예요. 다윗이 베들레헴 산골짜기에서 홀로 양을 쳤습니다. 요셉이 죄수의 자리에서도 제반 사무를 감당하며 정치범 수용소에서 그들을 돌보는 일을 전심을 다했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그 순간에도 그는 좌절하지 않았고 그 노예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향해 살아가는 삶을 꾸준히 하루하루 볼품없지만 해냈습니다. 때가 되자 하나님이 그에게 큰 일을 맡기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실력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에게 큰 일을 막 맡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 잘 믿었고 오늘 기도 열심히 했으니까 공부 안 해도 오늘 시험은 패스다 라고 하시는 공의도 정의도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그분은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며 내게 허락하신 그 삶의 자리에서 당신의 삶의 한 절이 착하고 충성된 지극히 작은 그 일 앞에 아멘하는 저와 여러분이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능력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장 볼품없는, 어떻게 보면 내가 열심히 대해줘도 글쎄요, 나의 어떤 입지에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작은 사람을 최선을 다해 도우십시오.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아세요. 이렇게 제가 뭐 몇 주 전이죠. 이렇게 학교 앞에 이렇게 늘 지나오다 보면 학교 앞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많은, 대부분은 엄마, 그리고 두 번째는 학원 관계자분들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교회 성도님입니다. 뭐 교회들이 간간히 교회 학교 앞에 나와서 전도도 하고 하는데 매일 매주 꾸준히 나오는 교회는 저희 교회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이윤이나 내 자식을 찾기 위해 기다리는 어머니가 아니라 내게 허락하신 그 어린아이, 여러분 그 초딩들에게 잘해주면 누가 인정해 줍니까? <laughs> 그죠? 초딩이 막 인정합니까? 뭐 인정해봐야 걔가 주는 편지 한 통, 편지도 예. 저희 아이들은 제 생일날 휴지에 편지 써주더라고요. 휴지.
그리고 제 생일이 아버지하고 생일이 같거든요. 저희 아버지하고 제 생일이 같은데 제 생일 편지를 휴지에 적더니 할아버지 생일이야 그랬더니 옆에도 할아버지도를 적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거 구겨버렸습니다. 나 이런 거 안 받아 그러면서. <laughs> 뭐, 뭐 와봐야 그런 거 아닐까요? 저희 아이들이 뭐 저한테 얼마나 그 어린 게 무슨 능력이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형통하기 원하십니까? 지극히 작은 곳을 보십시오. 그곳에서 주님은 신실하게 일하는 자를 찾고 계시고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큰일 맡겨줄게. 아니, 큰일 맡기고 싶어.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를 나는 늘 찾고 있단다. 그리고 그에게 큰일을 맡기고 싶다 라고요. 할렐루야. 높아짐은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형통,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형통의 전제 조건은 지극히 작은 그곳에서 성실히 꾸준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이며 우리 입에 크고 위대한 타이틀만 달고 있다고 믿음이 아니라 믿음은 지극히 볼품없는 그곳에서부터 꽃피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그런 의미에서 참으로 아쉬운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크고 위대한 것을 입에 담고 있으면 마치 큰 사람이냐? 아니요. 절대로 아닙니다. 실력도 없으면서 꾸준함도 없으면서 입에서만 큰 소리, 대단한 소리 담고 있으면 예, 창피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의 작은 그 자리에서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할렐루야.